만약 당신의 존재가 단 한순간에 이 세상에서 지워져 버린다면, 그리고 아무도 당신을 기억하지 못한다면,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공포가 아닙니다. 그것은 모든 것을 삼켜버리는 반지의 저주, 그리고 그 저주에 맞서야 하는 한 청년의 운명입니다. 청년은 반지의 힘을 시험할수록 공포에 휘말려갑니다. 책상, 의자, 사라진 물건들을 아무도 기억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점점 더 커져만 갔습니다. 이번엔 물건이 아니라 사람이었습니다. 반지를 무심코 비틀자 그 순간 방 안에 있던 반려 고양이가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함께 살던 가족조차 그 고양이의 존재를 전혀 기억하지 못한 것입니다. 청년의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설마 생명체까지? 그는 이제 깨닫습니다. 이 반지는 단순한 물건을 삼키는 게 아닙니다. 존재 자체를 그리고 기억까지 송두리째 없애버리는 저주라는 사실을. 청년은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사람이 사라진다면 어떻게 될까? 끔찍한 호기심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하지만 시험할 용기는 없었습니다. 만약 누군가를 없애버린다면 세상 그 누구도 그 사람을 기억하지 못할 테니까요. 사람이 존재했던 흔적, 그가 쓴 기록, 남긴 사진 모두 사라져버릴지도 모릅니다. 그건 단순히 죽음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 처음부터 없었던 존재가 되어버리는 것이죠. 이 반지는 죽음보다 더 잔혹한 저주를 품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청년은 실수를 저지르고 맙니다. 친구와 다투던 순간 분노에 휩싸여 반지를 무심코 돌려버린 겁니다. 그리고 순식간에 친구가 사라졌습니다. 놀란 청년은 집 밖으로 뛰쳐나가 주변 사람들에게 물었습니다. 여기 살던 이 어디 갔어? 그러나 사람들은 모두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런 사람 원래 없었어. 청년은 절망했습니다. 친구와 함께 찍은 사진도 메시지도 그의 이름조차 세상에서 지워져 있었습니다. 이제 확실해졌습니다. 반지는 단순한 힘이 아니라 존재를 삼켜 기억까지 지워버리는 차원의 저주라는 사실이. 그리고 그날 밤 청년은 끔찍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잠결에 귓가에 스며드는 목소리. 낯설고 차가운 속삭임. 잘했어, 더 원하지 않니? 이제 내가 신이 될 수 있다. 존재를 지우고 세상을 새로 만들 수 있다. 청년은 식은땀을 흘리며 눈을 떴습니다. 방 안엔 아무도 없었지만 분명 누군가가 그의 귀에 직접 말한 듯 생생했습니다. 반지는 이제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의지를 가진 존재처럼 청년을 유혹하고 있었습니다.
기억까지 지워버리는 반지의 저주. 청년은 이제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더 깊이 빠져들어 신의 힘을 손에 넣을 것인가, 아니면 저주를 거부할 것인가. 하지만 이미 첫 번째 희생이 나타났고 그 죄책감은 그를 무너뜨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직 진짜 공포는 시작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다음 이야기. 반지를 추적하는 자들의 등장에서 계속됩니다. 혹시 이 이야기가 당신을 충격에 빠뜨렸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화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